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차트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씨제이제일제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시장에서 굉장히 좀 공포를 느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뭐 이전 영상에서도 그랬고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에서도 그렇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서머랠리를 즐기고 구월 전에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칠월 말부터 제가 말씀드려서 팔월 달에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에서도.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들 비중을 좀 줄이고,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단기 보고 들어간 종목들도 정리를 좀 하고 최대한 현금화를 많이 해주, 해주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계속 말씀, 이때도 말씀드리고 지금도 말씀을 드리는데 대응을 잘 하셨길 바랍니다. 제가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에서도 종목을 조금씩밖에 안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현금화가 최대한 돼 있는 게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월달 넘어가면서부터는 먹거리가 굉장히 많아질 겁니다. 근데 그때 지금 이렇게 무리해서 들어갔다가 물려 있으면 여러분들 수익을 못 올리잖아요. 그죠? 제일제당을 뭐 어떻게 하라, 하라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건 가지고 갈 건 가지고 가야죠. 일단 시장이 장 초반에 갭하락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뭐 그 이유를 굳이 뽑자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샘 올트만이 이야기를 했죠. 에이아이가 거품이다 라고 하면서 뭐 미국 증시부터 시작해서 국내 증시도 영향을 좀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때문이면, 이게 거품이면은 이게 뭐 엮여 있는 게 많잖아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아닌 게 요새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움직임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십일 일 잭슨홀 미팅이 지금 계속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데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뭐 빅컷에 대한 또 이야기가 나왔다가 뭐 기대감이 올라갔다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하방 압력을 줄 때 네, 정부에서 뭔가를 대책을 세우거나 뭔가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제가 볼 때는 한미 정상회담 때문에, 요 준비 때문에 좀 공을 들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지나고 다음 주에는 뭐가 됐더라도 정확하게 좀 결정을 내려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뭐, 이 뭐 우리 시장이 뭐 피비알이 십이다 뭐 이런 또 뉴스가 나왔던데, 말 같지도 않은 이거를 뭐 잘못, 잘못 얘기했다 뭐 그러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정책을 만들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일단 씨제이제일제당 여러분들 수급이 외국인이 그래도 좀 들어왔어요. 금투하고 보험은 들어오는데 들어와라 들어와라 하는 투신과 연기금은 더럽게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짜증날 정도로 안 들어오는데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공매도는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번 달까지는 힘들 거다 힘들 거다 알고 있지만 알고 있지만 그래도 기분이 너무 나쁘죠. 일단은 뭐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여러분들 지지난 영상인가? 이 농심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먼저 가면 농심이 먼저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농심이 오늘 육 퍼센트대 장대 양봉을 쏘아 올렸죠. 오 거래일, 육 거래일 거의 뭐 하락분에 대한 걸 다 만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얘네는 뭐 케데헌도 있고 이것저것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많아서 뭐 상승폭을 만들어냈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제일제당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제일제당 또한 지금 뭐 여러모로 굉장히 인기몰이를 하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그렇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미국에서 여러분들 만두가 굉장히 지금 큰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어, 딤섬이라고 예전에는 만두를 이제 딤섬이라고 인식을 미국 사람들이 했었는데, 이 비비고 만두도 그렇고 한국의 만두 시스템이 좀 많이 들어가면서 미국 사람들도 이제 만두라고 인식을 하고 얘기를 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요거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요. 뭐 여러모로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해외 시장에서 반응을 얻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반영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죠. 그게 이제 일, 이 분기 실적 부진 때문에 그러는데, 삼 분기, 사 분기 살아나면서 아무래도 매출이, 해외 매출이 월등하게 커지는 순간부터 어, 긍정적인 이슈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씨제이는 제일제당이 다 먹여 살리는데 지금 뭐 다른 종, 다른 씨제이들은 또 움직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주주님들이 더 큰 배신감이라던가 뭐 그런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적당히 빠졌다라거나 뭐 이런 이, 제가 이런 구간에서 만일에 말씀드렸다라고 한다면 모르겠지만, 요런데 요런 데서 이미 제일 하방에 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선 여러분들 뭐 매도를 할 겁니까? 뭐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서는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뭐 악재라고 계속 나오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아, 여러분 여기서 과감하게 자르고 나가셔야 됩니다 라고라도 말씀드리겠지만, 악재라고 할 것은 이미 팔월 달에 다 끝났죠. 팔월 이십칠일 하나 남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아직 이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농심의 상승세라든가 다른 식료품주들의 상승세가 좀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충분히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뭐 충분히 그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고생을 시킨 만큼 보상을 해주는 게 시장이다라고 뭐 누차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네, 당연한 거겠죠. 일단 뭐 수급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외인들이 좀 들어왔다라는 건, 네, 기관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금투보험 얘들이 어떻게 보면은 얘는 좀 오래 끌고 가려고 장투를 노리는 거고요. 얘네는 여러분들 지금 단기적인 수익 노리고 들어오는 거거든요. 얘네는 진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노리고 들어와요, 여러분. 근데 그게 딱 한 군데만이 아니고 여러 군데이기 때문에 같은 생각하면서 이렇게 매수 들어오는 거여서, 그리고 식료품에 대한 이야기 요즘에 계속 나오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심이 먼저 가면 씨제이제일제당 갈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렇게 연계가 돼가, 연계가 된 건 아니지만 농심이 먼저 출발하고 따라가는 모양새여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이슈가 하나 있기는 해야죠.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은 좋겠지만 여기서 만일에 더 눌린다라고 하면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여기까지는 열어두셔야 되고 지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승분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 쌍바닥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면서 더 큰 상승을 만들 확률이 커요. 네, 지금 백이십일 선이 또 이렇게 살짝 누울라 그러고 있는데 얘네가 또 헤어지고 있죠. 예, 얘네가 또 헤어지고 있는데 다시 이렇게, 어, 헤어지는 게 맞는 겁니다. 얘네는. 예, 얘 이렇게 이렇게 헤어져야죠. 이렇게. 근데 얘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야지 결국에는. 얘네들이 빨리 이 짧은 애들이 얘네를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를 빨리 맞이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종목 추천방에서 나간 게 유월 이십육일이었죠. 이것도 유월 이십육일에 나갔는데 요때 나갔네요. 요때 요때 이제 안내를 나갔는데 지금 한 십 퍼센트대의 어, 하락 구간입니다. 근데 이건 뭐 별다른 말씀을 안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건 뭐 십 퍼센트 빠졌다. 여기도 바닥 이제, 이제 출발한다라고 생각하고 안내를 드린 거였는데 이런 또 조정을 맞이를 했죠. 악재를 어느 정도 여기서 다 선반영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죽이는 데는 아주 선수입니다. 기관하고 외인이. 그래서 지금 한 십 퍼센트대의 하락 구간인데 뭐 별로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같이 마-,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안내를 드렸는데 저는 괜찮지만 그래도 지치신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지치지 마시고요. 종목은 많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종목은 많죠. 오늘도 이렇게 매수 안내 나갔죠, 여러분들. 종목은 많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죠. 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그렇죠, 여러분들. 맞잖아요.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지 뭐. 그렇게 안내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올리고 있고, 요것도 티와이엠도 오늘 오전에 급등이 좀 나오길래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까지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지금 잘라버리고 다음을 준비하는 게 맞냐라는 생각을 하다가 조금 그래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요거는 조만간 이제 삼자회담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얘네가 만나거나 하면 또 가요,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익 실현은 일단은 한 거니까 십삼 퍼센트 정도 그거에 대한 거 기다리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안내를 나가고 있죠. 그리고 당장 월요일 날 안내를 해드렸던 종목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헬릭스미스라는 종목, 요 종목 여러분들 지금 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예, 사천백오십 원에 매수했는데 지금 어딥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사천육백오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상승 여력 보세요. 네, 지금 그래도 십 퍼센트가 수익 넘게 나고 있는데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아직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 무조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J제일제당 이제 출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보이지 않으시나요? 아래 또 이거 빨간 잠자리 떴고요. 빨간 잠자리가 떴으니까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흘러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기대를 좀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여기서 빨간 잠자리 떴을 때 굉장히 좀 슬펐었는데 또 그래도 한번 믿어보겠다라고 했는데 이런 움직임을 쭉 보여주더니 요번에는 여기와 마찬가지로 빨간 잠자리가 등장을 했습니다. 반전의 기회를 노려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시장이 안 좋아도 여러분들 살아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종목으로 함께 이기시길 바랍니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여러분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면서 삼백 명대에서 사백 명대로 한꺼번에 올라왔거든요. 한 번에 단번에 그냥 치고 올라왔는데 오백 명까지도 좀 단번에 올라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오백 명이 넘어가면 이제 좀 사랑구실 한다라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변화가 좀 있을 거라고 하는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는 방법 그리고 간단하죠. 네, 텔레그램 종목 추천방 여길로 들어오시면은 바로 안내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CJ제일제당 이제 좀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어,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